좋은 아침입니다. 6월 21일 화요일입니다. 을사날입니다. 예, 뱀은 뱀인데, 예, 푸른 뱀이 나타났네요. 자, 오늘 뭡니까? 푸른 옷을 입고, 그죠? 저 동쪽으로 가시고 숫자는 3자, 8자를 쓰시면 좋겠죠. 자, 뱀날은 닭띠를 만나면 좋겠죠. 소띠 만나도 좋고, 그죠? 예, 원숭이띠 만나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나 개띠나 돼지띠를 만나면 아주 해롭죠. 자, 을일은 경인을 좋아합니다. 바로 을경합금이죠. 경인, 경인, 경오, 경신, 경술, 경자일을 좋아하고, 오늘 태어난 분들이 아주 외면적으로는, 그죠? 소극적이지만, 예, 아주 온순하고 내적으로는 외골수적인 그런 사람들입니다. 을일은 신이라고 안 맞죠. 을신중입니다. 신묘, 신사, 신미, 신유, 신해, 신축이라고 맞지가 않고, 오늘 태어난 사람들이 직업은 약사, 의사, 한의사, 교수, 교사, 강사, 운수업, 철학자가 좋습니다. 건강은 목병, 머리병, 교통사고, 비염, 축농증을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주입니다. 자, 오늘 화요일 뱀날입니다. 푸른 뱀이 나타났네요. 자, 띠별 운세 들어갑니다. 띠별 운세 쥐띠 볼까요? 쥐띠온 하 복부인을 만나게 되네요. 그래서 연애운이 좋고요. 사업운이 좋고 매매운 좋고, 그죠? 금전운 좋고 이사운, 학업운, 승진운 다 좋습니다. 아빠도 청약도 좋네요. 소띠 볼까요? 만나긴 만났는데 뭐 꼴보기 싫네요. 그죠? 그래서 이별이 있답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만남을 좀 주의하시고요. 그러나 오후에는 또 괜찮아지겠습니다. 매매, 성사, 이사, 학업, 예, 그 다음 수술, 예, 금전, 사업은 괜찮겠습니다. 범띠 볼까요? 범띠도 인사행에 걸렸네. 그죠? 인사행에 걸려서 오늘 만나긴 만났는데 꼴보기 싫네요. 그래서 결혼은 연애운이 꼬이고요. 그러나 여행은 뭡니까? 성지, 예, 학업, 예, 금전, 사업, 다 그 건강, 여행 다 좋습니다. 토끼띠 볼까요? 토끼띠 상남자를 만나네. 그죠? 연애운이 좋고 매매운 좋고 이사운 좋고 학업은 좋고 결혼은 좋습니다. 예, 성기는 좋고 아파트 청약은 다 좋고 예, 건강도 좋겠죠. 용띠 볼까요? 용띠도 오늘 만나긴 만났는데 조금 연애가 꼬이고, 그죠? 결혼이 좀 꼬인답니다. 예, 그러나 그 금전은 좋고 사업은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승진은 다 좋습니다. 여행은 좋고 건강 좋습니다. 뱀띠가 뱀날을 맞았네요. 연하의 남자분이 있네. 그죠? 그래서 연애운이 좋고 매매운, 성사운, 결혼은, 학업은, 예, 여행은, 건강 다 좋고 아버지 청약 좋습니다. 말띠 볼까요? 말띠 오늘 소개팅이 있네. 그죠? 그래서 좋은 남녀를 소개를 받을 수 있고 연애운이 좋고 결혼은 좋고 매매, 이사, 학업, 금전, 건강, 여행, 수술 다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좋고요. 양띠 볼까요? 양띠 오늘 가슴 깊은 사랑이 찾아오네요. 아주 깊은 사랑이 찾아와서 연애운 좋고 결혼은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예, 승진운, 예, 건강, 여행 다 좋고 아버지 청약 좋습니다. 자, 육합입니다. 원숭이띠 상남자가 들어오네. 그죠? 그래서 연애운이 좋고 결혼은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건강운, 수술은 다 좋습니다. 승진, 예, 여행 다 좋고요. 아버지 청약 좋습니다.
닭띠 볼까요? 닭띠 오늘 횡재수가 좀 있네. 그죠? 그래, 복권 한 줄 사보세요. 오늘 금전이 좋고 사업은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건강, 예, 수술, 여행 다 좋은데 너무 바빠서 연애나 결혼은 없답니다. 원진살 볼까요? 원진살, 예, 개띠입니다. 개띠. 이별 뒤에 좋은 남자가 찾아오네요. 오전에는 이별 있고 오후에 좋아지네요. 연애운 좋고 결혼은 좋고 매매, 이사, 학업, 금전, 건강, 수술, 아파트 청약 다 좋습니다. 돼지띠 볼까요? 돼지띠도 이별 뒤에 좋은 남녀가 들어오네요. 그죠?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고 매매운, 성사운, 이사운, 학업은, 건강, 수술, 예, 모든 면에 좋아지는 그런 날이네요. 자, 오늘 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